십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이에요. 그리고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. 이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이 조건이 성립하도록 에스 원도 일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. 자, 열 번째 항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자, 보도록 할게요. 우리는 일반항과 그리고 수열의 합의 관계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. 즉, 이렇게 식을 작성을 할 수 있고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, 아울러서 첫 번째 항은 에스 원과 같다. 그리고 이때 이 에이엔이 이렇다고 문제 알려줬죠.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식이 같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. 풀어보면 이것은 루트의 제곱 또 루트의 제곱인 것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에 의해서 루트 에스엔 플러스 루트 에스엔 마이너스 일 또 루트 에스엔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우변은 루트 에스엔 플러스 루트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약분이 되면서 이 값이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루트 에스엔 마이너스 루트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일이라는 이것을 우리가 해석을 잘 해야 되는데, 자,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. 우변을 보면 자, n번째 항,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을 에 대한 차이가 일정한 값이라는 것에 굉장히 중요해, 주목을 해야 돼요. 일정한 값이라는 것은 에스엔을 수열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차이가 항상 일인 등차 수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. 따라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 에스엔이 그냥 에스엔이 아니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. 따라서 이 에스엔은 첫째 항이 일을 대입을 하면 루트 일입니다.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 공차 또한 일이에요. 즉 계산을 해주면 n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, 따라서 에스엔이 n의 제곱이다. n이 두 번째 항부터. 따라서 우리는 에이 십을 구하고자 하는 것이죠. 열 번째 항은 에스 십에서 에스 구를 이제 빼면 되겠죠. 십의 제곱에서 구의 제곱을 빼면 계산하면 십구. 따라서 답이 이 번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이 문제에서 핵심은 이것을 일정한 수, 두 항의 차이가 일정한 수다라는 것을 등차 수열, 루트 n 자, 에스엔 자체를 수열의 입장에서 보고 해석할 때 빠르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